아이티나 개발은 가장 또 선호하는 것은 직접 해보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개발을 한다, 개발을 공부한다는 거는 결국 수행시켜 보면서 정말 눈으로 보고 만져보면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node js로 간단히 만들어 봅니다. 혹시 Node가 안 깔려 있으면 Node를 설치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nodejs 점 org네요. nodejs 점 org에서 요 윈도우 뭐 install도 있고, 여기 혹시 맥북이나 리눅스 쓰시면 여기 선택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 과정은 좀 생략을 하고요. 자, Node가 살, 잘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도스창으로 나가서요. 도스창은 나갈 때 요렇게 나가시면 좋습니다. 제가 폴더 하나 만들었고요. 뭐 C에 dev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이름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한글 이름은 좀, 어, 지양해 주시고, 그래서 씨엠디 여기 탐색기 씨엠디 딱 치시면 요 해당하는 경로에 여기에 바로 뜨니까 좀 편리합니다. 자, 씨엠디. 자, 요때 이렇게 Node를 쳐서 뭐 마이너스 v 이렇게 버전이 찍힌다. 그러면 이제 Node가 구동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자, 요 상황에서 자, 제가 준비한, 어이구, 벌써 실행이 되어버렸네요. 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요걸 해서, 자, 웹서버, 어, 개념, 그러니까 서버가 뜬 거죠. 서버가, 어, localhost란 말은 자기 자신의 컴퓨터를 가리켜요. 내 컴퓨터. 그러니까 여기에 보통 도메인을 쓰잖아요. http에 뭐 더블유더블유 점 뭐 구글 닷컴 이렇게 썼다면 요거를 음, localhost로 한다는 건 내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localhost라는 그 단어가 어떻게 또 이렇게 동작을 하는지도 또 한 depth 있지만 그건 다음에, localhost는 내 컴퓨터를 가리킨다 라고 보시면 내 컴퓨터에 방금 얘기했던 삼천이라고 땡땡 있죠? 이게 포트예요. 삼천 번 포트로 자, 서버가, 어, 이렇게 동작돼 있다 이런 의미고, 자, 해보겠습니다. 자, Hello World 찍히죠. Hello World. 자, 이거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내 컴퓨터지만 서버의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이 응답을 해준 거예요. 자, 이 브라우저가 클라이언트라고 말씀드렸고, 이 브라우저에 찍힌 거, 요거는 이 브라우저에 있던 게 아니라 지금 localhost라는 곳에 가서 삼천 번 포트로 가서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또 자세히 보려면 자, 에프 십이를 한번 눌러봅니다. 자, 미지의 세계죠. 열, 열어서는 안 될 판도라의 상자 같은 거예요. 자, 근데 다 복잡해요. 복잡하니까 그냥 정말, 어, 좀 네트워크 어, 간단하게만 얘기해 드릴게요. 네트워크를 가서 요걸 한 번 더 갱신해 볼게요. 그럼 localhost라는 곳에 가서 뭐 이백 번 status 뭐 이렇게 왔다 어, 라는 거예요. 이백 번은 뭐냐면 어, 말씀드렸지만 성공이다. 이백 오케이. 어, 성공이다. 잘 응답을 받으면 이백이 뜹니다. 요걸 한번 클릭을 해보면 이제 조금 복잡한데 복잡한 것들은 빼고 아는 것만 볼게요. 자, request 요청을 한 유알엘은 http의 프로토콜을 쓰고 있다. localhost의 삼천 번. 자, 여기에 다른 사이트를 접속한다면 당연히 다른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request를 했다 라는 것이고요. 자, 이거는 get이라는 method를 썼다. get, post, delete, 뭐 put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다음에. 자, get이라는 건 이렇게 유알엘을 쳤을 때 어, 하는 방식이 get이에요. get으로 어, 이 유알엘로 요청을 했습니다. 상태는 이백 OK. 어, 정상적인 응답을 했습니다. 여기에 뭐 없는 페이지를 한다. 그러면 다른 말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 자, 사공사가 나오죠. 없다. not found다. 그럼 사공사는 없는 거예요. 자, 사공사는 not found. 이런 페이지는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그러고 이거 뭐 이 컨텐츠가 뭐 text plain이냐 뭐 이런 예, 얘기 드리고요. 자, 그래서 쭉 뭐, 어, 요 정도 일단 지금 얘기 드린 거는 요 정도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response는 이렇게 왔다 음, 는 것이고요. 자, 요런 프로토콜과 응답이 주고 받아진다 정도로 일단 이해하시죠. 자, 그러면 요건 어떻게 이렇게 서버가 떴습니까? 라고 물으면 nodejs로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히 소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짠 거 아니고요. 뭐 지피티에게 그 nodejs로 웹서버 하나, 서버 하나 만들어 줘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잘 정리해줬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거를 뭐 한 줄 한 줄 다 이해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큰 그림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에이치티티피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require라고 해서 이 모듈을 사용하겠다라는 그냥 개념이에요. 자, 언어는 기본적으로 약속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require를 써요? 그냥 nodejs는 이런 단어를 써서 http 프로토콜을 모듈을 가져오는 방식이고 여기에 다른 모듈도 가져올 때 require를 씁니다. 자, 그래서 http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서 요 http 점 nodejs에서는 이렇게 create server라는 그런 함수를 간단히 제공을 해서 서버를 만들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럼 request가 있고 response가 있다. 이렇게 인자를 하나씩 넘겨준 상황인 거고요. 아, 요때 어, 요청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그 get으로 요청을 하면 요청이 오면 요런 성공 상태를 성공 상태를 어, return 해주려고 하는데 status code는 이제 status, 이, 이 status가 갖는 코드인 거죠. 이백도 코드고 사공사도 코드입니다. 이 코드 하나를 어, 넣어서 이 변수를 넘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response를 만들 때 이게 다 response거든요. 응답이거든요. 응답 안에다 데이터를 넣는 거예요. 이백도 넣고 이런 content type. 그러니까 이 컨텐츠의 포맷이 뭐냐? 이거 text plain이다. 이것도 약속입니다. 약속들은 그냥 좀 그냥 편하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고요. header에다가 요렇게 걸 넣겠다. 그리고 이제 마, 마무리를 하는데 이 hello world를 찍는 거예요. Hello world를 어, 찍는 거다. 뭐 여기에 다른 글자를 넣으면 당연히 다른 글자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get이나 이런 걸 안 했고 slash가 아니면 여기 slash 마지막에 있는 거예요. 자, 아니면 없다라고, 그러니까 그런 요청 없다라고 이렇게 응답을 해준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요렇게 대략의 지금 상황, 서버를 하나 만들고 get 요청을 받는데 정상적으로 요청이 들어오면 이백을 status code에 넣고 어, 응답에 이런 텍스트를 넣어서 어, return 해준다, 그러니까 response 해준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없으면 어, 사공사를 status code에 넣고 어, not found라고 찍어준다. 어, 요게 웹서버가 하는 일에 어, 일단 다네요. 현재는 심플하죠. 자, 그러면 포트 설명드렸죠. 포트는 삼천 번 포트로 하겠다. 그럼 삼천 번에서 기다린다 라는 거죠. 그러면 삼천일로 하면 삼천일로 바뀌는 거예요. listen, 기다린다. 그러니까 서버는 요렇게 생성을 하고 요것도 하나 생성된 것이고 이 서버가 listen 하겠다. 여기 포트에서. 그리고 여기 로그를 하나 찍어준 거예요. 그냥 이건 로그입니다. 로그. 자, 여기에 localhost에 뭐 삼천, 삼천일 번에 어, 기다리겠다는 걸 찍어준 거죠. 요거는 그냥 단순히 이 텍스트를 찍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뭐 단순히 찍어주는 걸 바꾸려면 서버는 기다립니다. 이렇게. 자, 저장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끌 때는 컨트롤 C, 컨트롤 C, 그리고 자, node 이렇게. 아, 이게 안 되네요. 자, 안 되는 것은 음, 아, 여기가, 여기가 요거예요. 아, 좀 살짝 예민한데 얘가 그 single quotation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어, 서버는 기다립니다. 자, 여기 single quotation 아니면 뭐냐면 여기가 어디에서 찍을 수 있냐면 여기 일자 옆에, 일자 옆에, 여기 일자 옆에, 제일 위에 왼쪽에 일자 옆에, 예, 그걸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좀 바뀐 것들 볼게요. 자, 삼천일 번으로 바뀌었고 localhost로 기다립니다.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 바꾸니까 바뀌었고요. 자, 그러면 삼천 번은 어떻게 될까요? 네, 기다리죠. 아니, 안 되죠. 왜냐면 삼천 번으로 안 띄웠으니까. 자, 그러면 삼천일 번 어떻게 될까요? 어, 글자 깨지네요. 자, 한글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여기 그 추가돼야 될 게 있어요. 그 여기에 요거를 좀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character set을 뭐 유티에프 팔이라는 한글을 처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꿔주는 어, 그거고요. 유티에프 팔로 포함해서 이 한글이 정상적으로 주고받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포함해주면 됩니다. 컨트롤 C 누르고 다시 한번 실행. 그리고 이렇게 되죠. 자, 여기 이백오 케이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결국은 여기에 뭐 이미지도 나오고 HTML 태그로 이쁘게 만들고 뭐 그런 것들을 해보면 이게 웹 서버가 되는 겁니다. 어, 실제 nodejs로 웹서버 많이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이 nodejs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웹서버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HTTP 프로토콜이 결국 이렇게 웹서버와 어, 클라이언트 간에, 이 서버 클라이언트 간에 주고받는 그런 그 프로토콜인 것이고, 그것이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곳이 지금 웹서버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어, 요청이 되어지고 응답이 되어지는 것이 볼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nodejs로 이렇게 웹서버를 내 컴퓨터에서 띄울 수 있고, 이게 실제 그 정말 서버에 떠 있다면 거기를 접속하게 되는 거죠. 이 localhost가 아닌 뭐 아이피라든가 도메인으로 접속을 하게 되면 실제 이렇게 페이지들이 보여질 것이고요. 이것이 굉장히 이제 정교해지고 뭐 네이버나 구글처럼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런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나도 어떤 간단한 페이지를 어, 서버를 띄워서 서비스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어떤 뭐 그림을 올린다든지 게시판을 만든다든지 하는 것이 여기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좀 만져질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뭐 구독 해주시고 저기 좋아요도 해주시면 제가 좀 어, 참고해가지고 계속 요런 어, 비슷한 계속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어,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